대관령의 봄, 산은 높고 골은 깊어 달포가량 일찍 찾아오는 겨울인가 하면 봄은 그만큼 늦게 오는 대관령 옛길에도 봄이 오고 있습니다. 도타없게 얼었던 얼음장 밑을 돌돌돌 소리내며 흐르는 물소리 싱그럽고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도 결코 앞 다투지 않고 흐르는 물을 보며 나를 봅니다. 참꽃 흐드러졌던 자리 산벗이 만발했고 이름 모를 들꽃들도 눈 둘 곳 모르게 합니다. 어깨 위에 쏟아지는 햇살은 따사로운가 하면 감미롭게 하는 길, 꿈길을 가듯 몽롱하게 합니다. 으.